지혜의나무 십일 권 육십 쪽 쉼터. 황사. 우리나라의 황사 현상은 주로 사월에 발생하여 칠에서 십오 일 정도 지속됩니다. 황사는 중국의 사막에서 날아오는 누런 먼지로 눈병이나 천식, 기관지염 등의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기 쉽습니다. 황사가 발생했을 때에는 이러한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청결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지혜의나무 십일 권 육십일 쪽 건강을 위한 손 씻기 방법. 건강을 위한 세 가지 약속. 자주 씻어요. 올바르게 씻어요. 깨끗하게 씻어요. 올바른 손 씻기 육 단계. 오늘부터 실천해요. 일 단계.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 줍니다. 이 단계. 손가락을 마주 잡고 문질러 줍니다. 삼 단계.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 줍니다. 사 단계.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 줍니다. 오 단계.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 줍니다. 육 단계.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합니다.